오늘 우리 청년들과 같이 나눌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서 2장 기생 라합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여호수아서 2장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2장입니다. 여호수아서 2장입니다. 본문이 길어서 이 단톡방에 미리 읽어오게 과제를 드렸었는데 다 읽어오셨죠? 네, 다 읽어오셨을 것이라 믿고 저는 읽지 않겠습니다. 자, 본문의 제목에서도 짐작할 수 있듯이 이번 말씀의 주인공은 여호수아가 아닌 기생 라합입니다. 자, 여기서 주인공의 이름이 기생 라합이 아닌 라합입니다. 기생은 일종의 직업입니다. 국어사전에서 제가 찾아봤는데요. 잔치나 술자리에서 노래나 춤 또는 풍류로 흥을 돋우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그런 여자를 뜻합니다. 자, 그리고 성경에서 기생은 주로 성매매 혹은 불륜적 성관계를 일삼는 음란한 여자, 즉 창녀를 뜻합니다. 자, 성경의 여러 구절에서 기생에 대해서 벌을 주고 이들과 정을 나누지도 말고 결혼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신명기 22장 21절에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이 말씀에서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땅에서 기생, 즉 창녀의 존재를 없앨 것을 권면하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증오하는 일을 하고 있는 기생 라합이 오늘 말씀의 주인공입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존재를 없애버리라고 할 만큼 증오하는 존재가 여호수아서 2장의 주인공이라는 것이 저는 이상했습니다. 자, 그리하여 우리는 오늘 말씀이 끝나갈 때쯤에 하나님께서 증오하시는 기생의 신분인 라합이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었던 비결 세 가지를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기생 라합의 구원의 비결 첫 번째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본문 말씀 여호수아서 2장 1에서 7절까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이 싯딤에서 정찰병 2명을 보내 요단강 저편의 땅, 특히 여리고 일대의 상황을 몰래 조사해오라고 지시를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그 두 정찰병은 그곳을 떠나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서 그날 밤을 거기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왜 하필이면 오해하기 딱 좋게 기생 라합의 집으로 가게 되었을까요? 이 정탐꾼들이 불순한 목적을 갖고 그곳에 머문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본문 말씀에서 유추해 볼 때 이 정탐꾼들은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 장소를 찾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업신여겨서 잘 찾지 않는 기생의 집이 눈에 가장 잘 띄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생의 직업 그 특성상 여러 사람들이 드나들기에 이 기생 라합에게 여리고와 관련된 여러 정보를 얻고자 한 그런 의도도 있었을 것이라 저는 생각이 됩니다. 또한 2장 15절에서 알 수 있듯이 라합의 집은 이 성벽 위에 있었으므로 그들이 발각이 되더라도 도망치기에 아주 유리했기 때문에 기생 라합의 집을 선택하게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정찰병들이 주의를 기울였음에도 2, 3절에서 알 수 있듯이 그들의 존재는 발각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여리고의 왕은 자신의 사람을 시켜서 이 기생 라합의 집에서 두 정탐꾼을 이렇게 체포해오라는 그런 명령을 내리고 그들을 기생 라합의 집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자, 본문 말씀 4절에서 여리고 왕이 보낸 사람이 라합의 집에 들이닥치자 라합은 두 정찰병을 재빨리 이렇게 숨기고 여리고 왕의 사람에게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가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이 말씀처럼 기생 라합은 여리고 왕의 사람에게 거짓말로 그들이 내 집에는 왔지만 어디서 왔는지 나는 몰랐으며 나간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 급히 추적하면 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사실 라합은 두 정탐꾼들을 자신의 그 지붕에 말려 놓으려고 그 널어놓은 삼대 속에 그들을 숨겨놓고 거짓말을 한 것이었죠. 자, 여기서 삼대는 이 삼이라는 식물의 줄기이며 삼베 옷이나 밧줄 등을 만드는 원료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시골에서 깨를 추수하고 마당이나 지붕에 말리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록 라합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짓말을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라합의 거짓말을 책망하시기보다는 그녀의 믿음을 크게 보셨습니다.
자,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라합은 기생입니다. 또 다른 말로는 창녀입니다. 자, 그런 그녀에게 지금 자신의 상황은 일생일대에 가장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선택은 여리고 왕에게 두 정찰병을 넘겨주는 그런 선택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선택은 여리고 왕에게 두 정찰병을 숨겨주는 그런 선택입니다. 넘겨주는 선택이냐, 숨겨주는 선택이냐, 단 한 글자 차이입니다. 넘이냐, 숨이냐, 이 한 글자 차이로 라합의 인생은 한순간에 멸망으로 가느냐, 구원으로 가느냐가 갈리게 됩니다. 라합은 이 한 끗 차이로 인생이 완전 바뀌는 그런 기로에 지금 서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라합이 이 첫 번째 선택인 넘겨주는 선택을 했다면 여리고 왕은 반드시 그에 따른 보상을 라합에게 해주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녀가 여리고 땅에서 지금의 그 기생의 신분이 아닌 더 높은 신분으로 상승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라합 자신도 그런 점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라합은 확실한 보상이 있는 이 첫 번째 선택이 아닌 불확실한 보상일 수도 있고요. 어쩌면 자신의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는 하나님의 군사를 숨겨주는 두 번째 선택을 했습니다. 이 세상 사람이 보면 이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그 일생일대의 기회를 완전 발로 뻥 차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선택이라고 생각하지만 라합의 선택은 자신의 모든 인생을 통틀어서 가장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자, 라합의 현명한 선택으로 인해 그녀는 이 멸망할 여리고의 잠깐의 신분 상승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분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족보가 나열되어 있는 마태복음 1장 5절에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이 마태복음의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단 한 번의 현명한 선택으로 인해 기생 라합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최고의 신분 상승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자, 여기서 저는 하나님의 공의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직업이나 귀천이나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오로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그 늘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공의하심에 감사가 되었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늘 변함없으신 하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 것에 정말 감사가 됩니다.
우리 청년들의 살아갈 그 인생길에 라합처럼 늘 크고 작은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매 삶의 순간순간마다 크고 작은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우리 청년들은 라합과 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현명한 선택이 이 땅에서는 정말 많은 손해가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하나님을 위한 그 현명한 선택으로 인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본문 말씀 여호수아서 2장 8에서 11절을 보겠습니다. 기생 라합의 구원의 비결 두 번째는 현명한 경외입니다. 8절에서 라합은 두 정찰병들이 이 잠들기 전에 지붕으로 올라가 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자, 2장 9절에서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자, 2장 9절 말씀에서 알 수가 있듯이 라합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거주하는 이 땅을 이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간담이 녹나니. 자, 이 말씀에서 라합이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는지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라합이 과연 어떤 말을 들었기에 간담이 녹을 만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10절에서 그 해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자, 기생 라합은 직업의 특성상 이 자신을 찾아온 손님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 홍해를 그 모세를 통해서 가르셨습니다. 그리고 갈라진 물이 즉시 메마른 땅으로 변했고요. 그 메마른 땅을 밟고 이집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탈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르던 이집트 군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이제 안전하게 건너자마자 갈려져 있던 물이 이집트 군사들을 덮쳐서 그 전부 다 이렇게 수몰되었던 모세의 기적을 다들 잘 아시죠? 그 사건을 라합도 이 사람들로부터 해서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집트 탈출 후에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스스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아모리 사람들과 아모리 두 왕인 시혼과 옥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모두 처단하였던 그 사건도 사람들에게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서 2장 11절에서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자, 2장 11절에서 말씀처럼 라합은 모세의 기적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리 두 왕을 처단한 그런 말을 듣는 순간 무서워서 정신을 잃었다고 말하였습니다. 자, 2장 11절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처럼 라합은 하나님을 천하에서 제일 가는 신이라 고백합니다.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라합은 자신이 살고 있는 여리고 왕을 이렇게 무서워하는 것이 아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외라는 말은 무서움과 공포로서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을 인정하는 자가 가지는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자, 라합의 그런 현명한 경외로 인해 그녀는 이 자신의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여호수아의 그 두 정찰병을 숨겨줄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라합은 비록 이 기생의 천한 신분이지만 그녀는 남다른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라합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현명한 선택으로 인해 라합 자신뿐만 아니라 라합의 가족 모두가 여리고의 정복의 칼날에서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라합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듯이 이 경외의 대상은 온 우주를 통틀어서 하나님 단 한 분뿐이십니다. 자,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한 분만이 이 현명한 경외의 대상이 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자, 여기에 있는 우리 청년들은 대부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구주로 인정하여 구원을 받은 줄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까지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청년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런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은 잠시 후에는 없어질 땅입니다. 언제 주님께서 다시 오실지 모릅니다. 당장 오늘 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구원에 대해서는 반드시 최우선순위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구원에 관한 문제는 권유가 아닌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그런 의무입니다. 미루고 미루다 결국에는 늦게 됩니다. 자, 우리가 할 일은 단 한 가지, 닫혀진 마음문을 주님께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주님에게 달려있지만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기에 언제나 우리 마음 문을 똑똑똑 두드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노크에 활짝 문을 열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그 현명한 선택으로 인해 나뿐만이 아닌 나의 모든 가족들이 구원을 받는 은혜도 덤으로 경험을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보시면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16장 31절에서 약속하신 것처럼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저는 중3 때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희 집에서 저만 유일하게 교회에 출석을 했습니다. 제가 구원을 받고 어머니께서 교회에 나오셨고 그 다음에 어머니께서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저는 같이 침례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정말 완강하셨던 아버지마저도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고 구원을 받아 지금은 대구 성서교회의 교회 청소를 도맡아 하시는 훌륭한 주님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저의 그 현명한 선택으로 인하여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저희 가족 모두 구원을 받고 주님의 일에 쓰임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구원받고 또 침례에 순종한 우리 유평 청년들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함으로 경외하는 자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말씀 2장 12에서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기생 라합의 구원의 비결 세 번째는 믿음의 행함입니다. 자, 라합은 이 여호수아의 두 정찰병들을 숨겨준 후에 그들에게 간청을 하였습니다. 본문 말씀 14절에서 라합은 정찰병들에게 간청했습니다. 내가 당신들을 도와 호의를 베풀었으니 당신들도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여리고가 정복당할 때 나와 내 가족과 친척을 모두 살려주겠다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믿을 만한 표를 주세요라며 간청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두 정찰병들은 라합의 그 간청을 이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킬 것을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라합은 두 정찰병들이 무사히 여호수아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창문을 통해 그들을 밧줄로 달아서 내렸습니다. 또한 두 정찰병들에게 꿀팁까지 알려주었습니다. 자, 16절을 보시겠습니다. 가다가 추적대를 만날지도 모르니 산으로 도망가서 3일 동안 숨어 있다가 그들이 돌아간 다음에 갈 길을 가세요라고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라합의 큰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라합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었기 때문에 잠시 후면은 여리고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해 정복당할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두 정찰병들에게 이 믿을 만한 표를 간청을 하였던 것이었죠. 애초에 라합이 믿지 않았다면 이 믿을 만한 표를 달라고 말도 꺼내지 않았을 뿐더러 이 두 정찰병들이 떠나고 나면 몰래 여리고 왕에게 그들의 동선을 신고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라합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었기 때문에 두 정찰병들에게 라합에게 알려준 그 주의사항을 믿음 그대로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두 정찰병이 라합에게 알려준 주의사항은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군대가 이 땅을 치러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이 창에 붉은 줄을 매달고 당신의 가족과 친척을 모두 이 집에서 모아놓는 일을 반드시 지켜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집 밖에 나가지 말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그 누구에게 발설하지 말 것을 신신당부하였습니다. 자, 라합은 그 두 정찰병들에게 일러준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키겠다고 약속을 한 후에 그 두 정찰병들이 돌아간 후에 창가에 붉은 줄을 매달고 즉시 그 약속을 이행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붉은 줄은 우리로 하여금 출애굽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 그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기 위해 하신 그런 심판이 생각이 납니다. 집 좌우 문설주와 그리고 안방에 그 피를 바르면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신다는 주님의 심판을 피하게 하는 유월절이 연상되게 됩니다. 우리들 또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음에 감사가 됩니다. 야고보서 2장 25절 보시겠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26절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자, 야고보서의 이 말씀처럼 라합은 자신의 믿음대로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혼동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다면 구원은 행위로 받을 수 있다는 행위 구원을 말씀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야고보서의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위 구원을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믿음에 따라 행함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행위가 전제가 아닌 믿음이 전제가 되는 것이죠. 믿음에 따라 자동으로 행하여진다는 그런 말이 되는 것이죠. 라합의 경우도 이 행함이 먼저가 아닌 하나님을 먼저 경외하고 자신을 구원할 유일한 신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두 정찰병들을 숨겨주고 또 창가에 붉은 줄을 매다는 행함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 믿음에 따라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행함이 동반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제 삶을 돌이켜보면 이 구원받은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참 많이 다르다는 생각이 되었습니다. 구원받기 이전에는 이 나의 가치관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살고 돈을 많이 벌면서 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살까 하는 그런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이후에는 나의 가치관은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닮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어떻게 살아야 주님이 나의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실까 하는 그런 가치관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에 따라 우리의 생각이나 행함도 자연스럽게 그 믿음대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참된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 사람들처럼 아무렇게나 살고 싶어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인해 아무렇게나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합의 행함은 라합의 참된 믿음으로 인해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혹시 우리 청년들 중에 침례받은 이전과 이후의 삶이 조금도 변화가 없다면 다음 주에 반드시 조종희 목사님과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정찰병들은 라합이 일러준 대로 산으로 올라가 이 3일 동안 또 숨어 있다가 추적자들을 따돌리고 여호수아에게로 무사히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그 확신에 찬 어조로 여리고 사람들이 여호수아의 군사들에게 무서워 벌벌 떨고 있으니 여호와께서 그 땅을 이미 주신 것을 확신합니다라고 보고를 끝으로 여호수아서 2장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자, 우리는 여호수아서 2장을 통해서 이 기생의 천한 신분이었던 라합이 하나님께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까지 오르는 기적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서 2장을 보며 이 기생 라합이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받은 비결 세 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 라합의 구원의 비결 세 가지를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 비결은 현명한 경외입니다. 세 번째 비결은 믿음의 행함입니다. 자, 조금 더 줄이면 선택, 경외, 행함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더 줄여볼까요? 여기서 더 줄이면 선경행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외우기 쉽죠? 제가 뭐라 그랬죠? 세 글자. 선경행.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선경행. 좀 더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선경행. 네, 꼭 성경해로 들리죠? 성경에 <laughs> 빠르게 말하면 성경을 늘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유평 청년들의 삶 속에서 수많은 그런 선택의 순간 속에 영원한 것을 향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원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외하는 자의 합당한 삶을 행하는 우리 유평 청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서 2장 말씀을 통해 라합의 믿음을 보았고 공의로우신 주님께서 천한 신분인 기생의 라합을 믿음만을 보시고 구원하여 주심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라합과 같이 죄인이었으며 천한 신분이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이유만으로 아무런 값없이 아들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에 참 감사드립니다. 늘 변함없으신 우리 주님의 그 참사랑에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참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